생각의 비밀 사십육 페이지. 닭 키우는 주부에게 배운 경영의 지혜. 어린 시절 학교 앞에서 팔던 노란 병아리는 쉽게 죽었다. 어차피 죽을 병에 걸린 병아리를 파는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다. 그러나 취미로 주말 농장에서 병아리를 직접 키워보니 터무니없는 오해를 했던 장사꾼에게 미안한 생각이 든다. 처음 병아리를 사올 때는 어린 시절의 기억 때문에 무척 어려울 것으로 짐작했지만 대부분의 병아리는 온도만 신경 써 관리해주면 대부분 잘 자랐다. 병아리의 경우 거의 사십 도에 가까워야 성장에 무리가 없는데 어린 시절 아이들 손에 쥐어준 병아리는 대부분 저체온으로 죽어갔던 것이다. 미국에서는 병아리를 구매할 때 흔히 우편으로 주문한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주문하기도 하지만 주로 뒤뜰에서 재미로 몇 마리 키우려는 노인분들은 카탈로그를 보고 주문한다. 휴스턴에서 두 시간 떨어진 카메론이란 작은 시골에는 부화 양계장이 있다. 양계장에서는 해마다 이월부터 각종 병아리를 판매하기 시작한다. 전화를 걸었다. 마치 벼락부자가 중국집에 가서 호기를 부리며 여기 메뉴 하나씩 다 주시오 하듯이 종자대로 열 마리씩 다 보내주세요 라고 했더니 백오십 종류가 넘는데 괜찮겠어요? 하고 되묻는다. 화들짝 놀라 열 종류만 주문을 했다. 알고 보니 그 부화장은 연간 수백만 마리를 부화시키는 미국 최대 규모의 전문 양계장 중 하나였던 것이다. 이십여일 후에 우체부가 구멍 뚫린 소포 포장을 해서 병아리를 들고 왔다. 살아있는 생물을 우체부가 들고 다니는 것도 신기했지만 그런 포장으로 미국 전역 어디든 배송한다는 사실도 신기했다. 병아리는 태어나서 삼 일간은 물과 음식을 먹지 않아도 체내의 양분으로 살아갈 수, 남을 수 있어서 배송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양계장에서 알려준 대로 미니 히터를 종이 박스에 달아놓고 온도를 삼십칠 도에 맞게 조절했다. 설탕을 조금 넣어둔 물병과 모이를 넣어두었더니 일주일 만에 박스를 뛰어넘는 놈들이 나타나고 두 주가 지나자 날개털이 나오면서 병아리 티를 벗기 시작했다.
이 주부터는 온도를 점차 내려주다가 삼 주부터는 히터를 치워버렸다. 텃밭 가꾸는 친구들이 아이들 애완용으로 서너 마리씩 훔쳐간 걸 제외하고는 모두 살아남아 이놈들을 전부 농장에 미리 준비되어 있던 닭장으로 이사를 시켰다. 그러나 문제는 지금부터였다. 농장 근처의 산짐승들이 자신의 영역 안에 만찬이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이미 양치기 강아지 두 마리에게 호동이와 순이라고 이름을 붙여주고 병아리와 같이 키우면서 보호자 노릇을 시켰지만 개가 미처 자라기도 전에 인근 야생개들이 닭장을 습격한 것이다. 한두 마리만 잡아먹는 게 아니라 놀이삼아 이십여 마리씩 죽여놓고 도망갔다. 농장 경계 울타리를 더 높게 치면서 야생 개들의 피해는 줄었지만 이번에는 울타리 너머 살쾡이가 찾아왔다. 두어 달도 안 되어 병아리는 열 마리도 남지 않았다. 오기가 난 나는 이번에는 사백 마리를 주문했다. 그 중에 삼백 마리가 또 죽어나갔다. 하루 종일 농장에서 머물 수 없었던 나는 야생 짐승으로부터 닭을 보호하기 위해 갖은 아이디어를 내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고 이번엔 닭이 잠을 자는 동안 닭장 울타리를 넘은 산짐승이 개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출입구를 처음엔 무릎 높이에서 점차 가슴 높이까지 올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닭들은 점프를 해서 창문을 통해 풀밭을 들락거리도록 훈련이 되어갔다. 덕분에 닭의 피해가 줄기 시작했다. 그 사이에 호동이와 순이가 자라나서 <clears throat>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거구를 끌고 닭장 주위를 돌자 산짐승들과 야생개들은 그만 포기하고 사라져버렸다. 닭을 제 식구로 생각하는 호동이는 밤이 새도록 작은 소리에도 닭장 주위를 돌며 짖고 다녔다. 그래서 낮에는 닭들이 귀와 코를 쪼아대는 와중에도 모자란 잠을 보충하기 위해 졸고는 했다. 멧돼지나 사슴에겐 비교적 너그러운 호동이와 달리 암놈 순이는 큰 짐승을 쫓아 낯을 보냈다. 밤낮으로 역할을 나누어지는 멋진 닭치기 개 한 쌍이었다. 그러나 싸움이 끝난 것은 아니었다. 닭들 중에 한두 마리가 밤사이에 뼈만 남기고 완전히 분해가 되어버리는 이상한 현상이 하루 걸러 발생했다. 닭장문 앞에서 개가 보초를 서는데 그 앞을 지나올 오소리나 살쾡이도 없었다.
처음에는 호동이나 순이를 의심했다. 하지만 문이 잠긴 닭장 안에서도 그런 일이 발생하자 혐의를 벗었다. 공연히 죽은 닭을 얼굴에 들이밀며 자백을 강요했던 것이 미안해졌다. 알고 보니 범인은 쥐였다. 그것도 엄지손가락만한 만도 못한 크기의 생쥐였다. 생쥐는 낮이면 물통 밑이나 자루 밑에 땅을 파고 숨어 있다가 밤이 되면 자고 있는 닭의 항문을 물어 뜯어버렸다. 어둠 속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닭들이 아침에 그 상태로 풀밭이나 닭장 안에서 쓰러져 죽은 것이다. 죽은 닭의 남은 몸뚱아리는 더 이상 동료라고 생각하지 않은 다른 닭들이 먹어치워 뼈만 남고 말았던 것이다. 이렇게 닭을 키우면서 자연과 내가 장군과 멍군을 계속해가는 게임이 계속되었다.